나경원 의원이 이제 본인의 대정부 질문 시간에 이진숙에게 발언권을 줍니다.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었는데.
휴가 다녀오셨습니까?
아, 대통령실에서 반려당했습니다. 이 방송 삼 법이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잘 모르시지만
이 국민 전형적으로 모독하는 거 아니에요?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? 뭘 제대로 한 게 있다고 그걸 국민을 모르신다고 이야기를 하면
이진숙 그렇게 대단치 않다. 저는 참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왜?
대단하죠. 대단해. 한 자리에서 빵을 그렇게 한꺼번에 구매할 수 있, 있는 게 대단합니다. <laughs> 구매해서 들고 간 것도 대단하죠.
<laughs> 네.
이 새벽 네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빵 사 먹으러 나가고 그 빵에 대한 열정 제가 대단하다 생각해요.
빵에 대한 열정.
예, 대단하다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빵을 좋아하시니까 빵에 가셔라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.
빵에 가셔라.
어.
예.
지금 그리고 빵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. 그것과 관련해서는 제가 제 페이스북에다가 설명을 했으니까.
페이스북을 들어가 봤어요.
어, 네네.
깜짝 놀랐습니다.
어.
그래서 본인 얼굴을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하진 않는데
네. <laughs>
약간 호빵 같기도 하고 빵 좋아하게 생긴 얼굴이네요.
예, 이렇게 뭐.
이 뉴스토마토의 각성을 요구합니다.
어.
모자이크 해주세요.
모자.
모자이크.
<laughs> 저 면상 보기 싫다는 얘기 진짜 많이 들었어요.
속이 약간 안 좋아서. 네.